이천십칠 년 내가 중일 때 겪은 일인데 당시 우리 집은 바로 앞에 묘지가 있고 주변이 다 산에 둘러싸여 있는 아파트에 살고 있었어. 학교 끝나고 집 가려면 마을버스를 타야 돼서 기다리고 있었지. 내가 타고 한 정거장 갔나 어떤 노부부가 큰 매트리스 같은 걸 들고 타더라고. 그 버스 안에는 나랑 노부부 셋밖에 없었어. 근데 자꾸 노부부가 버스 안에서 큰 소리로 싸우는 거야. 나는 별 생각 없이 벨 누르고 내렸는데 노부부가 같이 내렸어. 나는 단지 안으로 들어가는 계단으로 가려고 하는데 할머니가 내 팔을 잡더니 이게 무거워서 들어줄 수 있냐고 하더라. 나는 부모님이랑 할머니랑 같이 살았는데 사실상 할머니가 키우셔서 할머니만 보면 도움을 드리고 싶어 했어. 그래서 흔쾌히 들어주겠다고 했고 할머니랑 같이 가고 있는데 뒤를 보니까 할아버지는 내렸던 그 자리에서 안 오고 나를 보고 있더라고. 그때 좀 쎄해서 아파트 공동현관까지만 들어드리려고 했어. 그래서 공동현관에 도착했는데 엘리베이터까지만 실어주라는 거야. 그때부터 뭔가 불길했지. 엘리베이터에 들어갔는데 할머니가 층을 누르고 문을 닫고 우리 집 현관까지만 도와달라는 거야. 그때 뭔가 잘못된 걸 느꼈지. 제일 꼭대기층이었거든. 할머니 집 층에 도착하고 할머니가 문을 여는데 거실은 난장판이고 모니터가 하나 있었는데 모든 방에 씨씨티비를 달아놨는지 모니터에서 방 네 개가 나오더라. 그거 보고 놓고 바로 가려고 하니까 내 팔을 세게 잡더니 자두를 먹고 가라고 하길래 바로 뿌리치고 계단으로 달렸어. 머리는 하얘지고 식은땀도 나고 순식간에 이 층까지 내려왔지. 나는 혹시나 해서 계단에서 일 층을 들여다봤는데 그 할아버지랑 키 백팔십에 백 킬로그램는 되어 보이는 거구랑 뭔 얘기를 하면서 엘리베이터 기다리고 있더라. 그래서 할아버지랑 남자가 엘리베이터 타면 도망가려고 기다리고 있는데 아버지한테 전화가 와서 벨소리가 크게 울리자마자 서로 눈을 마주쳤어. 바로 뒤도 안 돌아보고 집까지 달렸어. 집 도착하자마자 긴장 풀려서 울었는데 아버지가 사내 새끼가 왜 우냐고 하길래 있었던 일 말씀드렸더니 애들 납치해서 아킬레스건 잘라서 동냥시킨다 이런 얘기 하시길래 충격 먹었어. 이거 납치당할 뻔한 거 맞지? 나만 이래 생각하는 거 아니지? 아직도 소름 돋는다.